이번 시간에는 난간의 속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간을 생성하는 여기 명령이 있습니다. 난간 생성이 있고 계단 난간 생성이, 생성이 지난번에 이제 계단에서 옵션으로 난간을 생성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똑같은 겁니다. 생성된 계단이 있다면은 이 명령을 실행한 후 계단을 선택하면 그 계단에 난간을 생성하게 됩니다. 난간동자 레이아웃 편집은 이미 이제 생성되어 있는 난간에 대해서 그 난간동자 레이아웃을 편집을 하는 명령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계단 옆에 난간을 생성했을 때 편집을 위해서 한번 열어봤던 명령입니다. 물론 이렇게 실행하진 않고 난간, 생성되어 있는 난간에서 명령을 바로 실행했었습니다. 난간의 종류를 선택하기 위해서 난간 생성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속성을 먼저 누르겠습니다. 속성을 누르면 이제 앞으로 그릴 난간에 대한 종류 혹은 뭐 미리 지정하는 이런 속성을 어, 선택을 해 놓을 수가 있는데요. 자, 하단에 보면은 자, 이게 바로 지금 선택되어 있는 난간의 이름입니다. Steel Minimal Right 하고 나, 나와 있는데 이 이름을 누르면은 세트 창이 나타나면서 미리 지정되어 있는 난간 종류가 나타나게 됩니다. 활성화하면은 그 해당 난간의 속성에 따라서 이렇게 난간이 활성이 됩니다. 여기서 미리 선택을 해놓고 확인 누르면 되겠죠. 확인 누르고 난간 생성 눌러서 난간이 그려질 경로를 이렇게 그려줍니다. 완료되면 오른쪽 마우스 버튼, 한 번 더 오른쪽 마우스 버튼, 오른쪽 마우스 버튼과 엔터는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속성에서 미리 선택되어 있던 그 세트, 난간 세트에 따라서 어, 난간이 생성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난간의 속성을 주로 보기 위해서 바닥에 평평한 슬라브를 이렇게 작성을 해놨는데 경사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경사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단이 져 있을 수도 있고요. 그게 뭐 계단이든 혹은 슬라브를 두 단을 이렇게 쌓아서 경사를 만들었든 어떤 높이 차가 있는 이런 난간을 어, 생성을 할 때는 자, 지워보겠습니다. 자, 난간 생성하고 자, 경로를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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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해서 그릴 때 우클릭 한 번 해서 일단 경로는 완료하고 자, 여기 마디 부분에 주황색 점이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 이 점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옵션이, floating 옵션이 나타나죠. 값 입력하기 누르면 요 점의 높이를 지정할 수 있도록 나옵니다. 자, 오백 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점에 클릭해서 또 값 입력하기, 여기는 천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클릭해서 값 입력하기 천, 어, 마지막도 값 입력하기 해서 여기는 이천 해볼까요? 자, 확인하고 한 번 더 엔터.
엔터. 자, 그러면은 이 각 분절점에 어, 내가 지정한 높이만큼, 어, 높이가 지정이 되는 난간 경로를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 명령이 있었죠. 난간 동자 레이아웃 편집 선택하고 난간을 선택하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난간 동자의 레이아웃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 분절점들 보이시죠? 이 아치라인에서는 이거를 매듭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 매듭을 선택을 하면 자, 매듭 명령이 나타나는데 매듭 이동을 눌러서 만약에 위쪽으로 오백만큼 더 올리고 싶다. 그럼 오백 엔터 해서 이런 식으로 경사를, 경로를 보면서 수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시 난간의 경로를 하나 생성을 하겠습니다. 자, 난간이 그려진 상태에서 난간 속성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난간 속성에 보면은 이제, 어, 미리 보기 상에 여기 쓰리디 화면에 다, 나타나는 모습과 동일한 모습으로 나타나고요. 자, 다른 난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 다른 세트를 선택을 해서 활성화하면은 이제 그 해당 세트에 맞는 속성으로 난간이 생성이 되고요. 속성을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보니까, 어, 이렇게 네 가지 항목에 대해서 체크가 돼 있는데 핸드레일은 아실 거예요. 그죠? 핸드레일 위에 손스침 이 부분이 핸드레일이고요. 자, 하나씩 없애보죠. 자, 중심 기둥 사이의 중심 기둥들, 좀 번역이 어색하긴 한데, 자, 이게 뭐냐면은 일단 나선 기둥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나선 기둥도 이제 번역이 조금 어색하게 된 부분이긴 한데, 어, 우리나라 말로는 엄지 기둥이라고 합니다. 엄지 기둥은 이런 관절 부분 있죠. 이렇게 난간이 이런 식으로 세그먼트가 끝나는 이런 관절 부분에 생기는 이제 기둥입니다. 자, 여기를 이제 나선 기둥만 보면 이렇게 나타나죠. 네, 요 부분이 이제, 어, 엄지 기둥을 말하는 거고요. 요 엄지 기둥 사이에 이렇게 생성되는 게 이제 중심 기둥입니다. 요거를 지금 제가 체크만 하고 있는데 이 이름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미리 보기 상에 나옵니다. 요 빨간 부분 있죠? 그쵸? 꺾이는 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생기죠. 그리고 중심 기둥 사이에 중심 기둥. 이건 엄지 기둥 사이에 요 기둥을 말하는 겁니다. 네, 요 이미지를 보시면 이해가 될, 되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뭐 핸드레일은 뭐 체크해둔 채로 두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둥들 사이에 난간동자, 어, 요 사이에 있는 난간동자를 말하죠. 여기. 자, 여기 보면은 이 난간이 배치되는 요 방식은 이 옵션은 거의 비슷하게 있어요. 요 방식은 이제 비슷하게 옵션이 있는데, 어, 균일 단계가 있고 단계 수정이 있고 고정 단계 중심 맞춤이 있는데, 이건 단계 수정이 아니라 고정 단계입니다. 고정 단계. 중심을 맞추지 않는 그냥 고정 단계. 자, 요 미리 보기 상의 이미지를 보면서 확인해 볼까요?
자, 균일 단계는 일단 기준 기둥, 중, 기준 기둥이라고 기둥이라고 말을 하겠습니다. 기준 기둥 여기 요거와 요거를 말하는 거죠. 네, 이 작은 난간 동자들이 배치되어 있는 요 큰 기둥, 요 양옆에 그 기둥에서부터 X가 이제 시작 부분에 네, 위치, Y가 이제 끝 부분에서의 위치, 그리고 그 사이에 난간 동자 사이의 거리, 보폭이라고 나오죠. 요 세 가지를 어, 지정을 하는 건데요. 최대 단계값이 있고 최소 단계값, 최적 단계, 요 세 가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대 단계라는 거는 이제, 어, 요 보폭, 보폭에 설정되어 있는 요 수가, 어, 난간이 배치되는 최대 거리가 되는 거고요. 최소 단계는 뭐 반대일 거고요. 어, 첫 난간 동자의 위치를 뭐 한 백을 줘볼까요? 끝도 백을 줘보겠습니다. 그리고 보폭은 거의 차이가 나서 안 보이니까, 어, 삼백 정도 줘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백, 백 양쪽에 요 거리가 백, 백 지정되고 난간, 여기 난간 동자, 이 난간 동자 사이에, 어, 거리가 삼백으로 지정이 됩니다. 만약에 이 첫 난간 동자와 마지막 난간 동자 요 거리를 지정하지 않는다면 이 보폭을 기준으로, 어, 난간은 작성이 되게 돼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그리고 자, 보폭이 있고 밑에 보면은 난간 동자 사이에 명확한 간격이라고 있습니다. D라고 돼 있죠. 자, 요거는 이제 보폭을 자세히 보시면은 S 값은 요 센터에서 센터까지의 거리를 말하는 거고요. 명확한 간격은 이제, 어, 요 사이에 센터가 아니라 요 사이에 빈 공간의 간격을 말합니다. 조금 차이가 있겠죠. 얘 난간 동자가 어떤 걸로 설정이 돼 있느냐, 얘 두께가 몇이냐에 따라서 차이가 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단계 수정은 이제 엑스, 와이 값 첫 번째, 두 번째 요 값을 둘 다 줄 수는 없고, 그죠? 첫 번째 난간 동자의 위치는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보폭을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요런 방식이에요. 이게 처음에서부터 기준을 이렇게 가느냐, 끝에서부터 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단계 수정이 아니라 고정 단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미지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 굳이 이 용어에 연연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고정 단계 중심 맞춤은 이거는 이제 난간 동자를 어, 중심으로 두고 이렇게 지정을 하겠느냐, 아니면 이 빈 공간을 중심으로 지정을 하겠느냐, 이런 식의 이제 옵션들이고요. 이미지를 참고를 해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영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난간 동자의 개체는 이제 개별 이 형태는 프로파일이냐 개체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말씀드렸어요. 프로파일은 이제 투디 단면 섹션을 말하는 거죠. 이 투디 형태의 이 프로파일을 지정을 하는 방식으로 변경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만약에, 어, 뭐 직사각형 해볼까요?
그러면은 뭐 크기는 수정을 안 했으니 당연히 이렇게 굵게 나옵니다. 수정하시면 돼요. 여기서 그쵸? 이백에 백이니까 너무 크게 나온 거죠. 너무 작긴 한데 네, 이런 식으로 어, 프로파일을 선택해서 난간 동자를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개체는 이제 이미 완성돼 있는 쓰리디 형태의 개체를 난간 동자로 지정하는 방식이고, 개체 선택을 눌러서 이제 원하는 개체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미 얘는 이제 자기 자신의 형태와 크기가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여기 맞춰지진 않죠. 여기서 마찬가지로 사이즈를 변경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취소하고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저는 이제 저 부분에 수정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재질은 여기 하단에서 그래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밑에 보면은 난간 동자 클립보드의 복사 요런 옵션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 엄지기둥, 요 나선기둥이라고 하면 요 엄지기둥의 어, 재질을 색상에서 한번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노란색, 바나나색이라고 나오네요. 자, 이렇게 변경을 했죠. 그리고 이 프로파일의 형태도, 어, 네모난 형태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 삼십, 삼십으로 변경하고 확인하고요. 그럼 형태가 이렇게 네모난 프로파일을 가지는 이제 노란색 난간 동자 부분이 됐는데, 자, 요거를 이제 요 속성, 지금 지정한 요 속성을 클립보드에 복사한 다음에 중심 기둥 여기에서 자, 붙여넣기가 활성이 돼요. 붙여넣기 하면은 바뀐 거 보이시죠? 똑같이 동일한 프로파일과 재질로 변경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요 속성을 복사한다고 보시면 돼요. 각 항목에 대해서 네, 붙여넣기를 할 수가 있고요. 자, 난간 동자 한 번 더 다시 들어가 보면 예정선으로부터 난간 동자의 거리, 이거는 이제 계단할 때 했었는데 이거는 이제 삼백을 해볼까요? 자, 그러면 여기 경로상에서 얼만큼 이렇게 shift 되느냐, 요 거리를 말합니다. 그 다음 이제 계단의 난간, 난간 동자 아래, 이거는 이제 시작 높이를 말하는 거겠죠. 이백만큼 지금 이거 띄우기 된 상태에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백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삐져나오겠죠. 그리고 이 난간 동자의 높이는 여기 육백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육백이라는 얘기고요. 어, 요거는 이제 난간 동자의 끝 처리 부분입니다. 그 다음 어, 난간 구조를 위 프로파일로 조정하십시오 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체크하게 되면은 난간 동자가 있는, 어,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이제 프로파일로 조정이 됩니다. 뭐 봐야 알겠죠? 체크를 하시면 이렇게 창이 뜹니다. 프로파일의 형태를 뭐 이걸로 한번 지정해 볼까요? 아, 이 위쪽이 이제 적용되는 프로파일이 됩니다. 이렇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됩니다. 프로파일이 이렇게 아까 그 프로파일 형태대로 이 난간 동자 위가 이런 형태가 적용이 돼서, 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요거는 끄고요. 자, 그 밑에 옵션이 있는데 중간 난간 동자라고 있어요. 체크해 볼까요? 자, 체크하면은 난간 동자가 하나의 동일한 형태로 이제 진행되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잖아요. 그 중간에 이제 다른 형태의 난간 동자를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고정 단계로 뭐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중간 난간 동자의 종류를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파일을 뭐 사각형으로 삼십, 삼십으로 지정을 하고 뭐 색상을 변경을 하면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중간 난간 동자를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개별 패널 모음이라고 있는데, 자, 일단은 확인하고 이 형태를 보고요. 자, 예를 들어서 이 부분 전체 부분에서 이 중간 부분만 요 난간 동자를 좀 다른 속성으로 지정을 하고 싶다면 속성 들어갔을 때, 자, 여기 보면은 모든 부품의 동일한 분포를 사용하여 완전 재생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 전체를 다 동일한 속성으로 지정하겠다는 뜻이고, 요걸 끄게 되면은 경로 세그먼트 편집이 활성이 돼요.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보면은 화살표가 나타나죠. 아, 일, 삼분의 이, 삼분의 삼 하고 나옵니다. 우리의 세그먼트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세 개죠, 경로가. 그겁니다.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이동하면은 그 세그먼트에 해당하는 부분만 미리 보기상에 나타납니다. 중간에 있는 이 부분을 선택을 하고 개별 패널 체크해 보겠습니다. 체크하고 개체 추가하게 되면은 이제 개체를 추가를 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뭐 요런 형태를 추가해 볼까요? 요런 형태를 추가를 하고, 이제 높이는 얘가 육백이니까 어, 높이를 육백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프레임 너비를 음, 오십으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수정을 하시고요. 확인하겠습니다. 그럼 이 부분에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난간 동자랑 이제 중복이 되니까 난간 동자는 이제 끄겠습니다. 이 정도만 편집을 해볼까요? 확인 한번 해볼까요? 확인하게 되면은 이제 그 부분 전체 난간에서 이 부분만 이제, 어, 다른 개체가 배치된 상태로 편집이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또 난간 같은 경우는 그 단조를 많이 쓰긴 하죠, 우리나라에서. 그런 단조를 적용해서 이 난간 동자를 작성하고 싶다면은 좀 형태가 복잡하면 스케치업을 같이 활용하는 것도, 어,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스케치업에서 자, 이런 형태의 단조를 이제 모델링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두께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거를 저장을 해놨고요. 자, 파일에서 가져오기 해서 스케치업 파일을 바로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바탕화면에 자, Balustrade S라고 지정해 놓은 난간을 열기를 하겠습니다. 자, 열기 하면은 미리 보기상이 이렇게 나타나죠. 자, 그리고 배치를, 그리고 이름을 지정합니다. 카테고리는 쓰리디 웨어하우스라는 카테고리에 지정이 되도록 두겠습니다. 일단 한번 배치를 하고요. 배치하면 뭐 이런 형태로 스케치업과 동일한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요거를 뭐 직접 이렇게 쓰는 건 아니고 난간 속성에서 중간 난간 동자에서 개체를 선택을 하고 개체 선택에서 자, 쓰리디 웨어하우스 항목으로 들어왔었죠. 다른 애 쓰리디 웨어하우스 여기 있네요. 그죠? 높이는 육백에 맞춰서 그렸습니다. 자, 확인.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단조가, 단조 형태의 이 객체가 적용된 상태로 난간이 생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속성을 이렇게, 어, 뭐 이런 재질이나 속성이나 이런 거를, 자, 이 속성이 부품별 재생성을 끄고요. 그리고 핸드레일에, 자, 핸드레일이 여기서 너무 좀 어색하게 끊기죠? 자, 뭐 프로파일도 한번 바꿔볼까요? 핸드레일의 프로파일을 자, 이 중심에 두는 게 좋습니다. 되도록이면요. 백에 오십으로 이렇게 지정을 하고, 어, 재질을 뭐 나무 재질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위에 거만 했죠? 그 밑에 있는 거는 요거 요거만, 요 순서는 이제 요렇게 요렇게 일, 이, 삼 순서입니다. 높이 변화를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자, 시작할 때 보이기 요 부분을 한 이백 정도로 빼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렇게 돌출된 형태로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끝도 이백만큼. 자, 요 속성을 가지는 요 난간을 자, 동일하게 변경하고요. 새로 해서 난간 세트를 만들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영, 일이라는 이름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또 뭔가 수정사항이 있다면은 한 번 더 수정을 눌러서 요 세트에 다시 저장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확인. 자, 이렇게 적용이 되기도 했고, 추후에 계단을 생성했을 때, 자, 이 계단에서 속성에서 이렇게 했었죠. 난간 설정, 왼쪽 설정, 오른쪽 설정. 자, 요 목록에, 어, 우리가 추가한 요 세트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이렇게 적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됐고요. 요 이제 요 짧은 부분이나 요런 부분은 또 각각의, 어, 난간 속성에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트를 생성해 놓으면, 어, 다음번에 이제 그 해당 난간을 사용을 할 때 편리하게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난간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